목요일에 고정 코너 달리기 백과사전 코너입니다. 오늘은 인대와 인대 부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신나게 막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바닥을 좀 잘못 밟는 겁니다. 뭐 돌멩이를 밟는다든지 보도블럭 올라가는 길을 좀 밟는다든지 잘못 밟는 경우, 혹은 커브를 돌다가 뭔가 그 순간 발목을 삐끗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 아, 뭔가 속으로 욕이 딱 나오죠. 아, 큰일 났다. <laughs> 망했다. 이런 생각이 딱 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발목을 살짝 삐인 것 같긴 한데 좀 있어 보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서 좀 그냥 쭉 달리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달리기 끝내고 돌아왔더니 발목이 아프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달 동안 계속해서 통증이 지속이 되고, 또 재미있는 게 좀 쉬어가지고 아, 다 나았나 보다 싶어서 다시 달리기 하러 나가면 또 발목이 시큰시큰거리고 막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막 발목을 삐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때가 바로 인대 부상일 경우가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에도 수많은 인대들이 있고요. 예를 들어 가장 유명한 인대가 장경인대라는 녀석이죠. 여기는 부상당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잖아요. 이런 인대 부상 당하신 분들이 굉장히 빈번합니다. 그리고 오래 갑니다. 굉장히 오래 가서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장경인대 오래 갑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진짜 오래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저번 주 힘줄에 이어서 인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인대 부상과 인대 부상의 원인, 치료 방법, 이런 전반적인 인대와 인대 부상에 대한 부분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인대가 무엇인가부터 먼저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인대란 무엇인가? 자, 우리 몸에는 관절이 있습니다. 관절이 있고 뼈가 있고 뼈를 이어주는 관절이 있죠. 뼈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몸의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뼈와 뼈를 연결시켜주는 중간에 조인트 부분이 있는데 그게 관절입니다. 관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움직임이라는 거를 할 수 있게 돼요. 뼈는 딱딱하기 때문에 뼈가 막 휘어지거나 하진 않잖아요. 근데 관절이 있기 때문에 그게 움직여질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관절이 있는데 이 관절이 뭐 붙어있는 모양새가 어떻냐면은 뭔가 단단하게 결합된 형태는 사실 아니에요. 그냥 뼈와 뼈가 이렇게 맞닿아 있는 겁니다. 그 사이에 연골이라는 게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되면은 막 틀어지고 벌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관절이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인대입니다. 관절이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뼈와 뼈를 단단하게 연결시켜주는 어떤 그런 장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인대입니다. 인대는요, 수많은 콜라겐 섬유 다발로 이루어진 굉장히 탄탄하고 질긴 그런 어떤 신체 기관입니다.
마치 굉장히 짱짱한 어떤 끈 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관절을 감싸고 있고요. 뼈와 뼈를 서로 연결하기 때문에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발생하는 엄청난 그 충격과 움직임 속에서도 관절이 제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그 제자리를 지켜주고 동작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게 없으면 이걸 잡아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를 한번 드렸지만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 번 더 좀 이야기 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힘줄하고 인대를 좀 혼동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둘의 차이점을 조금 명확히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부상당했을 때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도 알 수 있게 되고, 근육통과 일반적인 근육과 인대 부상의 차이에 대해서도 알 수 있게 되거든요. 좀 얘기 드리자면 인대라는 거는 인대는 뼈와 뼈를 연결하는 그런 거고요. 힘줄은 근육과 뼈를 연결합니다. 이 두 가지가 사실 다 중요합니다. 뼈와 뼈가 연결되었기 때문에 동작을 할 수 있게 되고, 힘줄과 근육이 연결되어 있는 힘줄이 근육하고 뼈를 연결시켜 주기 때문에 그 근육에 의해서 이 뼈가 움직이고 관절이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좀 정리하면 힘줄이 근육의 힘을 뼈에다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 동적인 역할을 한다고 한다면, 인대는 관절이 비정상적인 범위로 움직이지 않도록 이걸 붙잡아주는 일종의 안전장치 역할입니다. 안전장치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은 관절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이상한 범위로 움직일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굉장히 큰 문제가 장기간 지속되게 되면 관절 자체나 연골이나 이런 데 문제가 더 커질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인대 부상을 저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 이런 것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저희들이 좀 알아야 될 부분은 그 인대에는 굉장히 좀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혈액 공급이 정말 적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신체 기관이 재생을 하잖아요. 자연스럽게 치유가 되거든요. 자연 치유가 되는데, 자연 치유라는 게 무슨 마법의 힘을 써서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신체 기관에 혈액이 공급이 되면서 우리 세포를 재생하는 어떤 그런 물질들이나 영양소, 호르몬 이런 것들이 그쪽으로 부위로 가게 되고 산소와 수분, 에너지를 공급해 주게 되면서 그게 재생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인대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굉장히 짱짱한 로프예요. 끈 같은 거예요. 여기는 혈액 공급이 정말 잘 안 됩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육 같은 것들은 혈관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근육통 자체는 빨리 나요. 그래서 근육통은 빨리 낫는데 무슨 장경인대 증후군 같은 인대 쪽이나 아니면은 힘줄들, 힘줄 같은 것들이죠. 그거는 건염이라고 부르죠. 저희가 무슨 무슨 건염, 아킬레스 건염이라고 부르잖아요. 그건 힘줄이거든요. 그런 거는 굉장히 빨리 낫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 그 혈액이 잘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충격파 치료를 받으시죠. 충격파 치료라는 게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의 신체 기관에 의도적으로 엄청난 높은 에너지를 주입을 해서 그 신체 기관을 의도적으로 파괴합니다. 근데 파괴하는 방식이 쩍 갈라지게 만드는 그 정도가 아니라 아주 미세하게 파열을 시킵니다. 엄청 엄청 미세하게 파열을 시켜요. 그러면 이제 파열된 그 틈 사이로 혈액이 들어가게 되면서 다시 재생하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체외 충격파 같은 거죠. 충격파 치료의 어떤 원리, 기본적인 원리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만큼 혈액이 중요한데 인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겨요? 한번 손상이 되게 되면 회복에 필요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좀 잘못 관리를 하게 되면 영구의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커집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부상이 재발되는 케이스가 제대로 관리를 안 해주고 제대로 쉬어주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목이나 무릎 같은 데 인대가 좀 많이 부상당하는데 한 번 다치면 회복이 잘 안 된다, 뭐 만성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사실은 만성이 는다기보다는 관리를 안 해주는 게 문제예요. 조금만 쉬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좀 쉬었더니 괜찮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진짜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좀 부상당하고 나서 쉬잖아요. 그럼 괜찮아져요. 시간 지나면. 근데 그렇게 괜찮아진 거를 다 나았다고 생각하는 오류를 범합니다. 지금 이제 통증이 없어졌을 뿐이에요. 근데 그거를 다 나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평소에 달리기 하시거나 걸으실 때 통증 많이 느껴지세요? 안 느껴지실 거예요. 그 정도 통증은 못 느끼고 없어요, 통증이. 하지만 우리 몸은 무리를 하고 있거든요. 부상을 당해서 통증이 안 느껴진다고 해서 나은 게 아니에요. 만져봤더니 안 아프네. 이제 나 다시 달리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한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이 조바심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양날의 검 같은 건데 평소에 보강 운동 열심히 하신 분들 계시죠. 근육 운동 열심히 하신 분들. 이분들의 경우엔 더더욱이나 이런 실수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게 제가 주변에서 워낙 많이 본 얘기라서 드리는 건데요. 평소 보강 운동 진짜 열심히 하신 분들은 근육이 너무 탄탄해요. 그렇죠? 그래서 무릎 같은 데 예를 들어서 근육이 너무 탄탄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부상도 잘 당하지 않는데 이분이 좀 무리해서 부상을 당했어요. 인대 부상을 당했어요. 근데 한 며칠 쉬었더니 이제 통증이 좀 안 느껴져요. 그리고 나가서 뛰었어요. 뛰어보니까 또 잘 뛰어져요. 그래서 난 다 나았구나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우리가 잘못 생각한 겁니다. 왜냐면 보강운동 열심히 하셔가지고 근육이 탄탄하신 분들은 이 근육이 잡아주잖아요. 근육의 힘으로 지금 사실은 버텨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인대가 말짱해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육의 힘 때문에 우리 몸이 좀 운동을 해도 이제 그 근육이 몸을 잡아주니까 괜찮은 거지, 여전히 인대나 관절 쪽은 아직은 100% 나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강도를 다시, 예전의 강도로 다시 순식간에 올려가지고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보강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는 분들이 좀 더 내 몸의 반응에는 좀 더 정직하게 <laughs> 느낄 수 있다. 왜냐하면 조금만 해도 아프니까. 그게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근육이 탄탄한 사람은 아픈 걸 못 느낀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근육이 탄탄하니까 찬찬히 운동하면은 되는데, 그거를 완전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기존의 방식대로 강도를 확 다시 높여서 달리기를 하니까 그때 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좀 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말로 하다 보니까 좀 그런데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인대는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긴 시간 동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인대의 핵심 기능들 같은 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대는요, 세 가지의 어떤 핵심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관절의 안정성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기능인데, 우리 관절이 과도하게 많이 움직이거나 뭔가 탈구되는, 관절이 이렇게 떨어지는, 탈구되지 않도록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우리 달리기를 하다 보면 착지할 때 우리 체중의 3배에 달하는 충격, 내리막은 더 많은 충격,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계속해서 가해져요. cadence 높으신 분들은 분당 180번 이상의 그런 몸무게 3배 충격이 양쪽에 번갈아 가면서 막 꽝꽝꽝꽝 치고 있죠. 근데 이때 발목이라든지 무릎이라든지 이런 데 있는 인대들이 탄탄하게 그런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면서 관절이 옆쪽으로 꺾인다든지 앞이나 뒤로 밀린다든지 이런 것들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안정성 덕분에 우리가 조금 거친 지면이나 울퉁불퉁한 지면에서도 균형을 잃지 않고 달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기능은요. 자, 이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이제부터 제가 한 얘기는 잘 들어주세요. 뭐냐면 그 고유 수용 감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 인대의 굉장히 중요한 기능인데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기능이거든요. 고유 수용 감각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면서 내 몸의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를 인지할 수 있는 거 있죠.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눈을 감고 여러분들 팔꿈치를 보지 않아도 팔꿈치를 내가 90도만큼 움직였어. 정도 꺾었어. 펴고 있어. 쭉 폈어. 어느 정도 폈어. 이런 것들 있죠. 관절의 움직임 같은 것들 저희가 인지를 할 수 있습니다. 직접 보지 않아도. 그게 뭐냐면은 이 인대 부분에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그런 감각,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어떤 센서 같은 것들, 신경계가 이렇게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센서들이 우리 몸에다가 이렇게 그 센서가 신호를 줘서 우리가 우리 관절의 어떤 형태, 위치, 뭐 각도라든지 움직임의 속도라든가 이런 정보들을 우리 두뇌로 전달합니다. 일종의 계측 장치가 우리 관절마다 다 달려있다 보시면 돼요. 여기 신경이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우리한테 계속 정보를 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달리다가 발이 딱 삐끗하는 순간 있잖아요. 그때 뭔가 위험한데 라고 생각하는 것도 생각하고 몸이 즉각적으로 균형을 잡는 거 있죠. 넘어질 때 이렇게 몸이 균형을 잡고 하는 것도 어떤 원리 때문에 가능하냐면 우리 몸에 무슨 자이로 센서가 달려있고 뭐 그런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우리 관절이 하나하나가 관절이 어떻게 꺾였는지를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서 우리 몸에다가 알려줘요. 그래서 내 몸이 현재 지금 넘어질 것 같구나, 꺾였구나, 뭐 앞이나 뒤로 많이 기울어져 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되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데 이런 센서들이 우리 몸 곳곳에 있지만은 인대도 있어요. 그래서 인대가 관절을 잡아준다고 했는데 그 관절의 움직임 같은 것들의 정보를 우리 두뇌로 보내줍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뒤에 제가 얘기할 뭐 여러 가지 것들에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영향을 주게 되는데 어떤 요런 센서가 있다, 신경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뭐 어떤 얘기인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런 동작을 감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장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움직임을 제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모든 관절에는 정상적인 동작의 범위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 인대가 이 범위를 넘어서는 과도한 움직임을 막아주고 어떻게든 여기 더 이상 움직이면 안 되라는 거 딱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무릎이 과도하게 꺾이는 걸 막아준다든지 뭐 고관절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뭐 발목이 일정 이상 뒤틀리지 않도록 딱 잡아주는 역할. 어느 일정 수준 뒤틀린다 하더라도 더 이상은 뒤틀리지 않게 잡아주죠. 이런 기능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달릴 때 엄청난 어떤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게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고유 수용성이라는 걸 얘기 드렸는데 이 여기에 대한 포인트를 한 가지만 좀 얘기 드릴게요. 자, 이 고유 수용이라는 그 센서가 있다. 우리 몸의 동작을 인지할 수 있는 센서가 인대 쪽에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이 중요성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신다면 왜 인대 부상이 자꾸 재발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발목을 한번 접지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인대가 콜라겐 섬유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죠? 근데 그것도 물론 파열이 됩니다만 그 안에 들어있는 수많은 신경 센서들 이런 것들도 함께 손상이 됩니다.
그리고 인대가 어느 정도 뭐 저희가 시간이 지나서 회복이 된다고 하더라도, 통증이 가라앉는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그 센서들은 100% 재생이 안 되었거나 예전만큼 민첩하게 반응을 하지 못합니다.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통증이 없다고 해서 완전히 100% 다 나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 센서가 비실비실하고 있는 중이에요. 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근데 이 센서가 이제 비실비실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두뇌로 보내는 정보가 느려지고요. 부정확해집니다. 아예 안 보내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비슷한 위험 상황이 되었을 때 우리 몸이 반사작용을 해야 됩니다. 순간적으로 힘이 딱 들어간다든지 뭔가 균형을 잡기 위해서 몸을 움직인다든지 해야 되는데 부상을 한번 당하고 나면은 그게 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쉽게 동일한 부상을 반복해서 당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한번 인대를 다치거나 발목을 삔 상태에서 삔 다음에 이상하게 거기를 자주 당하게 된다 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그 인대가 100% 재생을 하지 못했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그 센서가 아직까지는 완벽하지 않은데 달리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만약에 계속 반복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 또 부상당해요. 또 휴식 취해요. 조금 나았어요. 근데 통증이 안 느껴져. 그럼 또 나가서 뛰어요. 나 근육이 탄탄하니까 뛰어도 될 것 같아. 좀 뛰어요. 근데 계속 인대는 제대로 이제 역할을 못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계속해서 악순환이 되고요. 이게 좀 몇 번만 사이클 돌게 되면은 이제 거기는 그 인대는 이제 굉장히 그냥 거의 영구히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이 손상된 조직이나 그런 그 신경계 이런 것들이 100% 회복이 아예 안 된 상태로 이젠 쭉 가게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운동 수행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 더 막 근육을 키워야 되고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왜 내가 인대 부상을 당하고 발목을 한번 접지르고 했는데 거기를 갖다가 이제 지속적으로 당하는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전체는 아닌데 이유 중에 하나가 조금은 이해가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뭐 인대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발목 같은 데 있는 인대, 외측 인대, 뭐 내측 인대도 있고, 무릎 쪽에 보면은 뭐 십자인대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래서 십자인대도 전방 십자인대가 있고 후방 십자인대가 있고 뭐 측부인대도 있고 내측부인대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건 제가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들어요. 그 부위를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요. 다음에 뭐 시간이 되면 좀 얘기를 드릴 거고. 자, 근데 이제 우리 러너들이 이제 왜 인대를 다치게 되는 걸까에 대해서 좀 얘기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런 부상에 대해서 얘기 드릴 때는 좀 조심스러운 게, 이 부상이 뭐 하나의 원인으로 생긴다기보다는 굉장히 복합적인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할 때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크게 뭐 몇 가지 원인들 좀 살펴보자면은요. 일단은 갑작스러운 사고가 있어요. 인대 부상에 있어서는. 그래서 뭐 착지를 했는데 갑자기 바닥이 좀 이상했다 라든가 착지했는데 돌멩이가 큰 게 있었다라든지 그런 경우에 부상 당하죠. 그 다음에 뭐 길이 미끄러운 경우, 비 때문에 미끄럽다든지 특히 얼어 있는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이제 삐끗하는 경우가 좀 생기죠. 그리고 뭐 자전거나 다른 사람하고 부딪히면서 부상을 당하는 경우도 좀 있고요. 그런 순간적인 상황에 대해서 부상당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과도한 사용을 했을 경우에, 과사용했을 때 생기는 부상입니다. 요거는 서서히 쌓여가요. 미세 손상이 서서히 쌓여가다가 나중에 이제 빵 하고 터지는 그런 경우인데요. 특히 대부분 달리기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과사용 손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해봤더니 괜찮아요, 훈련이. 그래서 그걸 꾸준히 했는데 사실은 굉장히 좀 무리가 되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여기 인대에 지속적인 데미지가 가고 있었고 나중에 순간적으로 빵 터지는 거죠. 그 뭐 잘못된 자세 같은 것도 누적이 되면 문제가 좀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내재적인 요인도 좀 있습니다. 약간 그 우리 몸 자체 내재적인 요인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 마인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타고난 우리 몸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근육이 좀 불균형한 분들이 계십니다. 좌우나 뭐 위아래 근육들이 불균형한 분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 신체에서 뭐 예를 들어서 평발 같은 것처럼 그 신체 기관의 형태가 조금 달라가지고 그런 걸로 인해서 뭔가 몸에 충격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뭐 요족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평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과거에 어떤 부상을 크게 당했던 그게 있으면은 약간 인대라는 건 사실 좀 한번 부상 크게 당하면은 100% 재생이 안 될 가능성도 좀 크거든요. 그래서 재부상 당할 확률이 좀 크다는 거, 그런 분들 있다는 거. 그래서 인대 부상을 몇 번 당하신 분들이라면 사실은 무리해서 이제 달리기를 하시면 안 돼요. 아니면 진짜 근육의 힘으로 막 그걸 다 잡아줘야 되는데 진짜 힘든 일입니다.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제 근육이 빠지기 시작하고 하면은 이 인대가 젊었을 때 무리하게 달렸던 인대들이 문제가 생기면서 이제 조그만 체중이 늘어나도 굉장히 걷기가 힘들어지고 달리기가 힘들어지는 문제가 생기는 게 그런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몸이 버텨낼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저번에도 그랬고 이번에 얘기 드렸지만, 힘줄하고 인대 중에서도 인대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영구적인 손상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얘가 다시 재생돼서 강해지는 케이스가 사실 저도 연구자료 좀 찾아봤는데 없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대부분은 여기 손상 당하면 그냥 손상 당한 상태로 손상 당할 때마다 인대의 능력치가 100에서 조금 조금씩 낮아진 상태로 계속 살아가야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도 계속 근력 운동을 해줘야 되고 이런 문제가 좀 생기는데, 어쨌든 요런 것들, 그러니까 과거의 부상도 영향을 크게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결론을 좀 얘기 드리자면 조심해야 돼요. <laughs> 무리하면 안 되고요. 인대든 뭐 관절이든 뼈든 근육이든 어느 정도는 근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보강을 해줄 수 있는데 사람마다 한계치라는 건 분명히 있어요. 사람마다 한계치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커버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근육을 통해서 해줄 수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인대 부상을 자주 당하는 느낌이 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 나의 달리기 스타일은 이제는 좀 바꿔야겠다. 이게 이 현재 내가 하고 있는 달리기는 내 몸하고는, 여러분의 마음하고는 맞는 달리기일 수 있습니다. 나는 막 치고 달리고 기록 막 올라가고 막 빡세게 하고 막 그런 거를 본인의 정신은 원할 수 있지만 몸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하시고요. 훈련을 하실 때도 그런 거 잘 여러분의 몸 상태에 대해서 인지를 하시고 훈련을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달리기 하기 전후로 뭐 스트레칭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것 좀 잘 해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근육 같은 것도 좀 많이 강화시켜 가지고 인대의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이제 근육의 힘으로 좀 받쳐주면 좋겠고요. 나이 들면 근육이 자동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제 점점점 달리기보다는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근육 운동의 양을 더 늘려야 됩니다. 하루 달리기에 투자하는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이제는 근육에 투자를 해야 나이 들어서도 그나마 그 달리기를 이어나갈 수 있다 보시면 돼요. 아쉽겠지만 달리기는 점점점 줄이셔야 됩니다. 근육 운동을 조금 더 늘리셔야 됩니다. 특히 젊을 때 인대나 장경인대 부상부터 시작해서 인대 부상을 많이 당하셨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는, 아, 얘는 이제 기본 능력치가 100이었다면 이제 얘는 한 70밖에 안 되는구나 인정을 하고 저희들이 가야 됩니다. 그리고 뭐 러닝화 신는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좀 좋은 거 신으셔야 되고요. 좋다는 게 카본 들어가서 속도가 빨라져 이런 게 아니라 내 몸에 잘 맞는 거, 네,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써서 신으셔야 됩니다. 요즘 뭐 슈피터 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신발 맞춰주는 분들, 그런데 좀 시간 내서 가셔가지고 다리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측정을 받아보시고 나한테 잘 맞는 것들을 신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몸의 소리에 조금 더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끝내기 전에 이제 몇 가지만 좀 질문 많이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인대를 한번 다치면 진짜 100% 재생이 안 되나요? 라는 그런 질문인데요. 제가 의사는 아닙니다. 의사는 아니라서 제가 연구된 자료나 아니면 논문 같은 것들을 보고 얘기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약간 암울할 수도 있는데, 가능은 한데 진짜 힘들어요. 예, 가능한데 힘듭니다. 진짜 꾸준하게 치료를 하면 거의 완벽하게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거의 완벽하게, 100%는 아니에요. 거의 완벽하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힘든 겁니다. 꾸준한 재활치료라는 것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고 생각보다 굉장히 지루하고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은 그거를 잘 견뎌내지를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은 합니다. 네, 100%는 아닙니다. 하지만 거의 근접하게 회복이 가능은 합니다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일이라는 거. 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삐끗해버리게 되면 100%가 아니라 90 정도밖에 회복이 안 되게 되고, 90으로 계속 운동을 하다가 또 부상을 당했다? 그럼 더 떨어지게 되죠. 점점 점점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호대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보호대는 저는 착용해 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경험담을 얘기할 수는 없는데요. 이런 자료들을 찾아봤을 때 나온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이 보호대가 해준 역할이 사실 어떻게 보면 인대가 해준 역할은 같아요. 이 뼈의 관절의 움직임 같은 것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인대 대신에 보조적으로 해주는 거죠. 어떤 이제 왜 그런 보조대, 보호대 이런 것들이 무릎 보호대 이런 것들이 왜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지를 이제 아실 겁니다. 인대라는 게 하는 역할이 관절의 움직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그 인대가 약하고 그런 분들은 그 부위에 이 보호대를 덧대 가지고 좀 장력을 탱탱하게 딱 줌으로 인해 가지고 그걸 좀 보강해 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쓰시는 게 괜찮기는 한데, 이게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어떻게 보면 보조 인대를 달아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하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근육들의 이 일을 많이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좀 약해지는 경우가 좀 생깁니다. 그래서 보호대를 쓰지 않았을 경우에 갑자기 빵 하고 더 인대가 크게 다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대회를 나가야 된다든지 뭐 어떤 한두 번 정도 좀 맹렬하게 달리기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보호대 쓰는 거 좋은데, 매일매일 보호대 착용하는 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얘기 드리기 힘들겠지만, 어쨌든 보호대가 어떠한 장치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오늘 인대에 대한 얘기 들으셨으니까 조금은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좀 너무 의존도를 너무 높이지 마시고, 꼭 필요할 때만 쓰시고, 대신에 천연 자연의 보호대라고 할 수 있는 근육을 키우는 쪽에 조금 더 집중하시면 좋겠다. 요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한 이 정도 좀 얘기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중요한 얘기는. 그래서 오늘 저희 고정 코너인 달리기 백과사전에서 인대는 요 정도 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힘줄, 오늘 이제 인대에 대해서 얘기 드렸는데요. 이 두 가지는 둘 다 회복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한번 부상당하면 100% 치료되는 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힘든 그런 부위거든요. 그래서 오리발 건염, 그다음에 장경 인대 이런 것처럼 뭔가 이 힘줄과 인대를 다치신 분들은 관리 잘 하셔가지고 잘 회복하시고 달리기를 계속해서 건강하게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